연식이 진한 저렴하고 좋은 차. 바닥 난방이 들어가 있고 주행 안전장치, 가스, 전기 겸용, 온수기, 외부 엘이디, 평판 패널 적용하고 디자인 패킷, 뭐 기타, 기타 등등 수도 없이 들어가요. 오백급 카라반을 사백급 카라반 가격으로 줘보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레저문화를 선도하는 대표기업 주식회사 지지알 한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주 특별한 어, 프로모션을 갖고 왔습니다. 연식이 진한 저렴하고 좋은 차. 상당히 힘들죠. <laughs> 네, 이런 문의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부적으로 많은 고민을 좀 했습니다. 경기도 어렵고 다들 힘드신데, 그래서 저희도 좀 해피 크리스마스를 보내실 수 있는 어떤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보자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오백급 카라반을 사백급 카라반 가격으로 드리자입니다. 어, 한정수량 딱 두 대만 진행합니다. 저희가 좀 뿌듯한 프로모션이 되기를 마음속으로 좀 바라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라는 이런 취지에 맞춰서 나눔과 좀 뭐 요런 거를 좀 한번 해보려고. 네, 뭐 저희가 뭐 누구를 나눠줄 형편은 아니지만 <laughs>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오백급 카라반을 사백급 카라반 가격으로 줘보자. 예, 이겁니다. 자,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모델은요, 타버트 로시니 피네스트 에디션 사구공 티디 모델입니다. 이 카라반은 오백급 초반의 카라반입니다. 근데 model name은 사구공 티디예요. 그래서 보통 사백급 후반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실질적으로 정확히 막 따져보면 오백급 초반대의 카라반입니다. 왜냐하면은 실내 전장이 오 미터가 넘어요. 오백급 초반 카라반이라고 보통 불리웁니다. 이 피네스트 에디션은 제가 조금 설명을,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 보면은 타버트사가 말 그대로 에디션 모델로 뽑아내는 거예요. 로시니 그레이드임에도 불구하고 평판 패널을 적용을 하고요. 이 평판 패널뿐만 아니라 가스, 전기 겸용 온수기를 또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주행 안전장치도 들어가 있어요. 거기다가 바닥 난방도 돼 있죠. 거기다가 외부 엘이디 dimmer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 로시니 그레이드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월, 엄격히 따지면요, 비발디 그레이드 이상부터 보통 들어가는 옵션들입니다. 근데 이제 로시니에 다 집어넣은 거예요. 이런 카라반을 사백급 가격에서 만나보실 수 있게 저희가 딱 두 대만, 두 대만 행사를 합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요, 영상 뒤에 자세히 나옵니다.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타버트 로시니 피네스타 에디션 사구공 티디 모델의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장 끝에서 끝까지를 말합니다. 칠백삼십일 센티미터, 전고 이백육십이 센티미터, 전폭 이백삼십 센티미터. 네, 이렇기 때문에 오백급 카라반이라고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크리스마스를 여러분들이 가족들과 함께 더 행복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타버트 로시니 피네스타 에디션 사구공 티디 모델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피네스타 에디션은요, 타버트에서 전통적으로 이벤트성으로 이렇게 한 번씩 툭툭 던져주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옵션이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있습니다. 이 피네스타 에디션 사구공 티디 모델 같은 경우도요, 기본적으로 바닥 난방이 들어가 있고, 거기다가 주행 안전장치, 가스, 전기 겸용, 온수기, 외부 엘이디, 평판 패널 적용하고 디자인 패킷, 뭐 기타, 기타 등등 수도 없이 들어가요. 옵션들이. 이런 것들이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그렇게 잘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디션 모델로 확 묶어가지고 금액을 아주 합리적으로 만들어 놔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이 사구공 티디 모델, 특히 이 타버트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이 아이는 타버트죠. 영상 뒤에서 가격과 이벤트 관련 기간을 말씀드리겠지만 아마 <laughs> 그 가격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상부장을 살펴보겠습니다. 타버트 로시니 피네스타 에디션 사구공 티디 모델 같은 경우는요, 다른 것보다 한 오 센티미터 이상은 좀 깊어요. 사십 센티미터 가까이 될 것도 같아요. 그렇게 깊이를 나눠두고, 자, 이쪽도 이렇게 깊이를 나눠뒀습니다. 일단은 이 가구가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이 타버트의 가구의 이 짜임 같은 거는요, 기존 가구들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그래서 완전히 짱짱함으로 무장해 있죠. 개별 독서 등의 포인트를 다 줬어요. 지금 이 U자 테이블이 오백급 카라반 U자 테이블 때문에 상당히 넓어요. 성인 기준으로 보면은 네다섯 명까지도 충분히 앉아서 담소를 나누실 수도 있고 식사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자, 뒤쪽으로 보면은 후면창과 측면창이 동시에 있어요. 그래서 삼면이 창을, 창을 가지고 있어서 개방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전면 쪽에 창이 있는 경우에는요, 후면 쪽에 창이 없는 경우들이 많고, 후면 쪽에 있는 경우는 전면 쪽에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레이아웃 구성들이 보통 그렇게 있는데 앞뒤 있는 경우들은 뭐 극히 일부분입니다. 그런 레이아웃들은. 이 차량 같은 경우 후면 쪽에 삼, 삼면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창이 형성되어 있죠. 방충망과 암막 커튼은 다 기본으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로시니 피네스트 에디션 사구공 티디 모델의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열면은 이렇게 상부장 깊이, 어, 와, 생각보다 깊어. 오십 센티미터 조금 안 나올 것 같은데 상당히 깊습니다. 상부장이. 삼 구 가스레인지가 자동 점화 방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쪽에 싱크 볼이 있어요. 타버트는 이 일체형 싱크 볼 잘 안 써요. 개별로 꼭 나누는데 그러면서 주방을 최대한 크게 뽑습니다. 여기가 좁으면요, 뭘 하시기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이제 별도 조명이 세팅되어 있고 이백이십 커넥터 이쪽에 돼 있고, 자, 이쪽에 보면은 유에스비 커넥터랑 이백이십 커넥터도 잘 만들어 놨어요. 그 밑에 선반도 같이 있으면서 이쪽 안에 핸드폰을 충전하거나 기타 등등 장치들을 올려놓을 수가 있잖아요. 서랍을 열어보면요, 짜라잔. 네, 어, 요거는 이제 가스 밸브입니다. 가스 밸브고, 네, 소프트 클로징이 적용되어 있고 덤핑 시스템이라고도 하지요. 그게 적용되어 있고, 이런 상부장 같은 데에는 좀 무거운 건 될 수 있으면 안 넣으시는 게 좋아요. 도어 쪽에 보면요, 노부스 브라켓, 전통 독일 브라켓을 적용을 해놨습니다. 바깥으로 끄집어 나갈 수가 있어요. 물론 자유롭게 확 나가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각도까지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이십 콘센트가 준비되어 있고, 여기에 선반들도 잘 되어 있고, 하부에 이렇게 깨알 같은 장들로 잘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 냉장고 쪽을 살펴볼 텐데요. 냉장고 쪽 보면은 타워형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면은 어, 수납이 있어요. 밑에 하부 쪽에도 수납이 위치합니다. 도메틱 냉장고를 적용을 하는데요, 양문형은 아닙니다. 양문형은 아닌데 어, 어떤 분이 어, 이거 양문형 맞는데 왜 아니라고 하냐고 하는데 양문형 아닙니다. 여기는 클립을 이쪽으로 옮기면은 이게 좌우로 열리게 할 수 있지만 동시에 양쪽이 왔다 갔다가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단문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냉장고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구공 티디 모델 같은 경우는요, 장이 두 개입니다. 오백 급 카라반이기 때문에 이 공간이 좀 넓은 거예요. 뭐 공간은 네, 오백에 오십 센티미터 훨씬 넘어요. 웬만한 짐들 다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충분한 공간이 있고 바닥난방 스위치가 이쪽에 위치합니다. 긴 파카 같은 거 여기 충분히 들어갑니다. 밑에 보면 크로마 히터가 적용되어 있고, 여성분들이 세수하고 화장 지우고 화장하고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굉장히 좋아하고 편하고, 이 상부장에 이제 뭐 수건이나 이런 거 다 세팅하실 수 있게 잘 되어 있고, 여기에 뭐 당연히 이백이십 출력구도 잘 되어 있습니다. 뭐 드라이기 같은 거 쓸 수 있게끔 잘 되어 있고, 자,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십시오. 깨알 별거 아닌데 이렇게 네, 수건걸이 같은 것들도 잘 되어 있고, 하부장, 네, 그래서 많은 위생용품 같은 거 넣으실 수 있게끔 하부장도 잘 세팅되어 있어요. 가구 두께가 틀려요. 가구 두께가 뭐 비교가 안 되는 수준입니다. 자, 그러면 화장실을 살펴보겠습니다. 화장실이 아주 있어 보이죠? <laughs> 이 화장실까지 ambient 조명을 세, 세팅해 놨어요. 자, 이 고급스럽죠? 자, 편하게 앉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깊이가 틀려요. 완전 틀리죠? 이 안에서 물론 샤워 커튼을 이용해서 하셔야겠지만 독립 샤워 부스만큼의 공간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거기다가 창문이 있어요. 화장실에 창문. 화장실에 창문 없는 카라반들도 꽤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화장실에 창문이 있고요. 요 창문들은요, 요 샤워기 창문 열고 바깥에서 쓰실 수 있어요. 외부 샤워기처럼. 네, 그런 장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깨알처럼 수건걸이 같은 것도 잘 돼 있고, 자, 대포드 변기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들이 잘 세팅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특히 더 넓은 것 같아. 이쪽에도 난방 벤트가 있습니다. 화장실도 따뜻하게, 네, 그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온수기가 비텐 이에이라는 모델이 달려 있는데요. 보시면은 여기에 온수기 컨트롤러가 있어요. 전기 컨트롤러, 가스 컨트롤러가 위 밑에 달려 있습니다. 일반 온수기하고 틀립니다. 보통의 카라반들은 오 리터 전기 온수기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백이십으로만 사용될 수 있고요. 오 리터는 상대적으로 데펴지는 시간과 물 양이 너무 적어서 사실 전기가 없는 노지에서는 거의 사용이 불가하다고 보시면 되고, 비텐 이라는 이 가스 온수기는 노지에서도 충분히 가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저탄 방식이라서 순간 온수기는 아니에요. 미국 카라반들은 순간 온수기 타입을 쓰긴 하지만 그래서 상대적으로 막 시끄럽죠. 얘는 전기로도 쓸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타버트 로시니 피네스트 에디션 사구공 티디 모델의 침실은요, 더블 보드를 당연히 적용을 하고 개별 독서등이 개별로 이렇게 잡혀 있어요. 보면 이렇게 개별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독서등이 잡혀 있고, 이쪽 편으로 이쪽 편으로 창문이 되어 있어요. 상대적으로 좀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통로 쪽에 거의 모든 카라반들은요, 통로 쪽에 살짝 꺾어요. 근데 텐트나 타버트는 이 꺾는 각도를 그렇게 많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꺾이는 게 생각보다 많이 꺾여서 불편하지 않아요. 제가 한번 누워 볼게요. 자, 예, 충분하죠? 이쪽 공간 제가 눕고도 이쪽에 충분한 공간이 있어요, 여러분들. 와, 진짜 매트리스 예술이네. 엄청 부드럽네. <laughs> 네, 여러분들 매트리스가 예술입니다. 측면에 보시면요, 이렇게 어, 레자로 마감을 싹 해놨어요. 고급스럽게. 가죽은 아닙니다. <laughs> 이 너머에 벤트 공간이 있어요. 뜨거운 열기가 나오는 공간들을 다 배치해 놨고, 상부장들도요, 여러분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가구들도요, 엄청나게 튼튼한 걸로 다 세팅이 되어 있어요. 네, 이백이십 콘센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침실과 테이블 쪽을 분리할 수 있는 자바라 커튼이 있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 아주 고급스럽죠? 이렇게 완벽하게 프라이빗한 공간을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당연한 거지만 주행 중에는 잘 체결해 놓으셔야 돼요. 이게 왔다 갔다 하다가 탈착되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지금까지 타버트 로시니 피네스트 에디션 사구공 티디 모델의 실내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 타버트 로시니 저희가 크리스마스 특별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이 특별 행사 기간은요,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자까지입니다. 한정 수량이고요, 딱 두 대를 진행을 해요. 차량 가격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laughs> 믿을 수 없는 가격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나눔의 기간 조금이나마 좀 선물도 드리고, 그리고 너무 황폐한, 힘든, 어려운 네, 이런 시대를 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저도 힘내겠습니다. 예, 파이팅 대한민국이고 파이팅 여러분들입니다. 자, 따뜻한 크리스마스 특별 이벤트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잊지 말고 이번 기회에 카라반 구입하셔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들 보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명품 카라반 타버트 로시니 피네스트 에디션 사구공 티디 모델을 소개한 레저 문화를 선도하는 대표기업 주식회사 지지알 한 대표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행사 끝나고 또 달라고 하면은 어려운데.